<laughs> 그래. 갑시다.
아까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아따, 참. 저리 한 바퀴 돌까, 우리? 여기 햇빛 안 났으니까 저쪽으로 한 바퀴 돌고 집에 들어가자.
응. 어, 똥 쌀 거 같은 똥 똥 뭐라 그랬어.
아,
똥 싸.
똥
똥, 똥 치워야지, 똥 치워야지.
똥 싸. 이거 아니야? 다른 거 아니야?
여기 추우니까 저리로 가자. 햇빛으로 가자. 엄마 추울까봐. 하루 짖으면 안 돼, 너.
또.
아, 왜 짖어요?
아, 참.
우리 이쁜 하루가 왜 짖을까요?
주인 믿고 지냐.
<laughs>
보호자 믿고 싶어. 보호자 믿고. 거기서 왜 그렇게 들어가?
어머머, 거길, 거길 왜 들어가? 어머머머. 어, 찐득이 붙으려고. 들어, 나와. 얘는 그렇게 털 좋아하더라.
똥 싸. 어? 똥
어휴, 강아지 진짜.
어머머, 어머.
아이, 참.
어, 진짜 미치겠다.
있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갔어, 갔어, 갔어. 아유, 하루야. 창피해 죽겠다, 진짜. 얘를 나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갔다고, 글로 갔다고 지금. 우리 결국 못 가겠다, 쟤 때문에.
저리가 못 가.
어, 미안해라. 아유, 시끄러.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아저씨가 치는 거지?
얼가, 하루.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그럼 아무데나 다 이상해. 이상한 인사하고.
저기 남자들이 다 뭐야?
처음 받는 거 아니야?
못 찾아가지고 헬렐렐 이러고 있어요.
쓰는 거 아니야? 아,
아, 저기 쉬시나 봐.
응. 공사하시나 보다. 잉?
응?
뭘 공사를 하시나 봐.
아, 공부하시네.
응.
또 엄마 남자들이 헬렐렐.
똥 싸. 네.
똥 안 싸도 돼, 쌌어. 절로 가자, 저 아저씨들.
뭐 하나 볼까?
응.
텐트 치 같은.
텐트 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뭐 공사하시나 본데?
텐트, 저 지붕에 텐트.
응. 아, 저기 뭐 하시네.
왜, 텐트.
텐트 치는
아, 우리 아파트 치- 페인트 칠하나 보다, 그지?
다 끝으로.
예.
얘 또 또 웃어.
아, 그래서 저,
똥 싸. 똥 넣어. 두 번.
또 해. 어제 안 했구나.
사주나?
응, 어젯밤에 안 했거든.
자식들.
우리 하루 좋아하는 수크렁 숲속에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아이, 참.
아, 왜 이렇게 이런 데 좋아하나 몰라. 숨바꼭질 하고 있어요.
숨꼭질.
숨바꼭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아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하도 머리카락 보인다.
노래를 이모가 노래해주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얘는 유달리 이렇게 풀숲을 좋아하대.
예.
이상해 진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셔, 이리 오셔, 이리 오셔.
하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그래서 좋아? 그죠?
응.